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당신이 붙잡고 있는 모든 것은 언젠가는 사라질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두려우신가요? 혹은 외면하고 싶으신가요? 지금부터 당신의 삶을 조용히 바꿀 20가지 인생의 가르침을 하나하나 천천히 그러나 깊이 있게 들려드리겠습니다. 기원전 6세기 한 왕자는 이 진실을 마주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부와 권력을 버리고 길 위에서 진리를 찾는 여정을 시작했죠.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삶은 괴로움이다. 하지만 그 괴로움엔 원인이 있고 벗어나는 길도 있다. 그는 석가모니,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할 사람입니다. 석가모니의 인생 가르침 20가지. 1. 삶은 본래 괴로움이다. 고, 늙고, 병들고, 죽고, 사랑하는 이와 이별하고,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때 이 모든 것이 삶의 일부입니다. 그 괴로움을 부정하면 더 괴로워집니다. 삶은 고통이다. 이 단순한 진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첫 번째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변한다. 무상. 아무리 소중한 것도 시간 앞에서는 결국 변합니다. 아름다움, 청춘, 명성, 사랑, 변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무상을 인정하는 자만이 진짜 지혜에 도달합니다. 3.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다. 우리는 집착합니다. 사랑에, 성공에, 사람에, 감정에. 그러나 석가모니는 말합니다. 집착은 그 자체로 괴로움이다. 소유하려는 순간 잃을까 두렵고 놓치기 싫을수록 고통은 커집니다. 사놓는 자가 자유를 얻는다. 붙잡는 것은 쉬워 보입니다. 하지만 진짜 용기는 놓는 것에 있습니다. 버린다는 건 손해가 아니라 자유다. 5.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정심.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현실은 곧 내 마음이 비추는 거울입니다. 같은 세상도 마음이 달라지면 전혀 다른 풍경이 됩니다. 6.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정념. 우리는 과거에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느라 현재를 살지 못합니다. 지금 여기에 깨어있는 것이 진정한 수행입니다. 7. 분노는 자신을 태운다. 화를 낼 때 상대는 잠깐 다칠 뿐이지만 나는 오래도록 고통받습니다. 분노는 손에 쥔 불덩이, 놓아야 합니다. 여덟, 말은 칼보다 강하다. 비난, 험담, 거짓말은 타인을 찌르고 나를 파괴합니다. 선한 말은 스스로를 치유하고 세상을 밝힙니다. 9. 바른 행동이 인생을 만든다. 삶은 선택의 연속이고 그 선택은 곧 행동으로 남습니다. 거짓 없이 해치지 않고 양심에 부끄럽지 않은 삶, 그것이 진짜 수행입니다. 10. 바른 생계 정명, 돈을 어떻게 버는가도 중요합니다. 다른 이의 고통 위에 세워진 부는 결국 자신을 무너뜨립니다. 양심 있는 생계는 삶을 단단하게 지탱합니다. 11. 욕망은 채우는 것이 아니다. 멈추는 것이다. 가진 만큼 더 바라는 게 인간입니다. 하지만 그 끝은 없습니다. 석가모니는 말합니다. 욕망은 채우는 것이 아니라 바라보는 것이다. 12. 덜 원하는 자가 진짜 부자다. 많이 가진 자가 아니라 덜 원하는 자가 자유롭습니다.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 진짜 자산입니다. 13. 자신을 의지하라. 자등명, 너 자신이 등불이 되어라. 세상이 흔들려도 스스로를 붙드는 힘이 있다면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14. 비교는 불행의 씨앗이다. 저 사람은 나보다 낫다. 나는 왜 저만큼 못하지? 이런 생각은 행복을 갉아먹는 독입니다. 당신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15. 선은 반드시 돌아온다. 오늘 베푼 친절, 오늘 참은 말, 오늘 한 배려는 언젠가 꼭 돌아옵니다. 16. 지혜 없는 선은 위험하다. 아무리 선한 마음이라도 지혜 없이 행동하면 오히려 상처를 남깁니다. 지혜와 자비는 함께 가야 합니다. 17. 진리는 말로 설명할 수 없다. 가장 깊은 깨달음은 말로 다 표현되지 않습니다. 스스로 체험하고 내면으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진짜가 됩니다. 18. 세상은 마음으로만 바꿀 수 있다. 사회, 사람, 운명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당신의 마음이 변하면 세상도 달라집니다. 19. 죽음은 끝이 아니다. 무상 속의 평화. 죽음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흐르듯 죽음 또한 자연의 일부일 뿐입니다. 죽음을 받아들이는 자는 삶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20. 깨어있음. 그것이 해탈이다. 해탈은 초월적인 게 아닙니다. 신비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는 힘. 그게 깨어있음이고 그게 곧 자유입니다. 지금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당신에게 조용히 묻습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은 어디에 있나요? 무엇에 가장 집착하고 있나요? 당신은 지금 자유로우신가요? 이 영상이 작은 질문이라도 당신의 내면에 던질 수 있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런 철학과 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